질의해 주십시오.
예, 당신께 맞춥니다. 안성 출신 김학용 의원입니다. 황우여 부총리님, 우리 국회 아주 벚꽃이 활짝인데 지금 끝나시고 나서 일찍 끝나시면 좀 한 바퀴 좀 돌아보고 가십시오.
네. 네. <laughs>
세종시에는 이런 벚꽃이 아마 없을 것 같은데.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즘 신문에 중앙대학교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연일 보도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잘 아시는 것처럼 제 지역구인 안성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검찰에서 수사 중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일들은 검찰에서 밝혀지리라고 저는 믿고요. 다만 제가 몇 가지 좀 궁금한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언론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중앙대학교의 본분교 통합, 그리고 교지 일원화, 이렇게 크게 이제 두 가지로다가 나누어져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다 이 본분교 통합은 대학의 경쟁력을 높이고 또 분교가 갖는 이미지를 좋게 하기 때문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본분교 통합이 안 되는 교지 일원화를 하기 위한 전초 단계로서 이것이 이루어졌다면은 저는 이것은 대단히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지금 교지 일원화를 통해서 대개 학생 간의 이동이 이루어진 데가 한 세 군데 정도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양산 같은 경우는 뭐 거기에 적합한 데이기 때문에 예외로 하고, 성균관대학교와 중앙대학교 두 개로 남는데, 성균관대학교의 경우에도 별 문제가 없는 것이, 성균관대학교는 정원 자체가 애당초에 서울에 있는 정원이 수원으로 내려갔던 것을 다시 조정을 해서 올려오는 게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은, 중앙대학교의 경우에는 아예 학사 자체가 안성은 안성대로 뽑고 서울은 서울대로 뽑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서울의 학생을 증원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동의하시죠?
네.
제가 내용을 살펴봤더니 이 본분교 통합 관련 규정이 개정된 이후 첫 번째 승인된 대학이 중앙대였는데, 이게 보면은 그 캠퍼스 통합을 허용토록 교육부에서 그 개정한 이후 6월 이후에 불과 두 달 만에 중앙대학교가 전격적으로 이렇게 통합이 이루어졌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또 더군다나 교육부는 중앙대 통합을 승인한 3개월 후에 3년제 전문대 통합대는 입학 정원의 60%가 아닌 40%만 감축할 수 있다는 대학 설립 운영 규정 개정안까지 개정을 해서 중앙대의 정원이 늘어나도록 이렇게 도와줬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이 자료를 보니까요. 이게 그 교지 일원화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교지 경계선으로부터 20km 이내인 경우에 교지 일원화를 통해서 하나의 단일화를 해주게 돼 있는데, 중앙대 같은 경우는 한 76km 정도 됩니다. 이거는 정말 그 기준거리의 4배나 달하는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제가 대학 설립 심의위원회 회의록을 요구를 했더니 교육부에서는 아직 제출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거 좀 조속하게 좀 제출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보면은 단일교지 인정 이후에 안성에서 서울 캠퍼스로 이동한 학과 학생이 362명으로 나와 있는데, 이것은 입학 정원에 불과하고 사실은 단일교지 승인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해당 학과 4개 학과 학년의 총계가 1448명에 달합니다. 이거를 보면은 단일교지 승인 이후 안성 캠퍼스 입학 정원이 1353명인 것에 비추어 보면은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이렇게 지금 줄어들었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게 학사 운영 규정을 보면은 기가 막힌 게, 제가 안성 캠퍼스에 가보면은요, 평일날도 학생 구경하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많아봐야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1000여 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애들이 1000명밖에 없냐? 애들이 6, 7천 명이 돌아다니고 있어야 되는데 왜 없냐 이걸 봤더니 지금 그 서울에서 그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그 규정이 있어가지고 2, 3학년은 학기별 3학점, 그러니까 1년이면 6학점이 되는 거죠. 또 4학년은 학기별 6학점, 1년에 12학점, 재학기간 중 총 24학점까지 가능하도록 돼 있고, 이것을 보면은 지금 안성 캠퍼스 졸업 이수학점이 132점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은 전체 이수학점의 약 20%는 서울 캠퍼스에도 받을 수 있고, 또 재택 강의나 복수, 부전공 등에 대해서는 여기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 한 30, 40% 서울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안성에 예를 들어서 7,000명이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학교는 한 이틀 정도 오고 나머지는 다 서울에서 받게 되고, 특히 4학년의 경우에는 아예 안성에는 하루도 안 와도 되고 서울에서 그냥 하루 정도 다녀도 될 정도로 이렇게 지금 학사 균형이 이루어지고 있고, 제가 확인은 못했습니다만은 적십자 간호대학이라는 데서도 지금 이 안성 캠퍼스 학생들의 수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자료 요청을 했는데 어느 분이 저 담당 국장님이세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적십자 간호대학에서 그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태에 대해서 정확히 좀 파악을 해서 저에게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제가 시간 때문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 교육부가 부끄러워할 일이다. 왜냐하면은 서울 과밀화를 없애기 위해서 지방 캠퍼스를 두는 경우에 정부에서 각종 지원을 해서 1970년대 후반부터 1980년대 초에 이렇게 지방 캠퍼스를 만들어 놨는데 다 지원해주고 다시 거기 있는 학생들을 서울로 불러올리는 이런 행정을 한다고 하면은 이건 정말 정부 정책이 역행하는 길이고 이것은 지방에 있는 대학을 말살시키는 일이다. 지금 안성 주변 상가라던가 대학인 마을이 거의 지금 황폐화되고 초토화되어 있습니다. 에? 어떻게 이렇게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는지 저는 아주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고, 저는 이 문제는 검찰의 수사 결과가 끝나서 만약에 외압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이것은 필요하면은 단일교지 승인을 취소하는 것도 분명히 이건 고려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앞으로 이러한 유사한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러한 유사한 사례에 있는 지방 캠퍼스에 대한 학사 운영 실태에 대해서 면밀하게 조사를 하고, 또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지방의 학생들이 서울로 오는 이런 일이 원천적으로 봉쇄될 수 있도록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좀 부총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존경하는 김학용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검찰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수사가 종결되면은 그 범위에서 법령 위반이 있거나 또는 승인 조건에 취지에 맞지 않는 학사 운영이 있을 때에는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안성 캠퍼스 공동화 우려가 나타나고 있는 현실에 있어서 서울 중심으로 치우친 학사 운영이 있는지를 면밀히 검토해서 중앙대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협의를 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우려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하나 이 자리를 빌려서 교육부로서는 우려되는 게 그 미군 공여지 부분에 지금 지방 대학들이 옮겨오면서 유사한 사례가 발생될 우려가 있습니다. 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국회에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교육부도 그에 대비하는 계획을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국회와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전에 많은 것을 예측하고 또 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한마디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아무리 대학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5일 중에 4일은 학교를 가는 대학이 돼야지. 그래 비싼 등록금 내고 한 이틀 다니는 그런 학교라면은 그 학원이 이게 무슨 학교입니까? 차라리 학원으로 다 나눠가지고서 애도 돈이라도 줄이게끔 하고 학원에서 대학교 졸업장 주면 되죠. 저는 좀 철저하게 학사 운영에 관심을 가지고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